자신감 가득 즐거운 배움이 있는 수학 시간. 여러분과 함께할 송경미 선생님이에요. 3학년이 되어서 많이 설레죠? 하지만 길어진 수업 시간, 많아진 교과목, 어려워진 수학까지 2학년 땐 경험해보지 못한 어려움도 늘었을 것 같아요. 수학 교과서 그리고 익힘책으로 공부해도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요? 오늘 선생님이 좋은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바로 수학을 톡톡 건드려 보는 거예요. 톡톡 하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봄비처럼 메마른 갈증을 해결해주는 그런 상쾌함? 아니면 모르는 거나 새로운 것을 알게 되는 그런, 우리가 톡톡 건드리면서 알게 되는 그러한 궁금증. 때로는 간질간질 답답한 것들을 톡톡 두들기면서 해결해주는 그런 시원함까지. 선생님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수학의 갈증을 느끼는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수학 톡톡을 소개합니다. 수학 톡톡은 이미 학교에 도착했어요. 어쩌면 여러분들 손에 이미 들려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충청남도 교육청에서 3학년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정성과 노력을 기울여서 만들었답니다. 수학 톡톡을 펼쳐보면 수학 교과서와 익힘책 진도에 맞추어서 단원별로 두세 가지 주제가 구성되어 있어요. 선생님 읽어볼까요? 10개 모이면 한자리 앞으로, 가자 보물섬으로, 안녕섬 모여라 가. 하나같이 재미있는 주제들이에요. 벌써부터 궁금해지죠? 수학 톡톡은 알아두기, 학습활동, 정리하기 순으로 공부합니다. 알아두기에서는 이전에 배운 학습활동을 확인할 수 있어요. 스마트 기기로 QR코드를 인식해서 공부하면 오래전 공부해서 가물가물 기억이 나지 않은 내용도 번뜩 생각날 거예요. 개념과 원리를 공부하는 활동하기에서는 손가락으로 1, 2, 3이 있는데 공부 순서와 방법을 알려주는 학습 활동 방법도 있고 재미있거나 도움이 되는 읽을거리도 담겨져 있어요. 어쩌면 교과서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재미있는 역사 수학도 알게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공부하다가 새로운 방법으로 학습할 수 있는 도전 활동을 만난다면 꼭 도전해 보길 바래요.
정리하기는 요점 정리도 잘 되어 있기도 하지만 QR코드로 공부하고 나면 여러분의 실력이 한층 더 단단해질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1단원 덧셈과 뺄셈을 수학톡톡으로 공부해 볼게요. 첫 번째 주제, 10개 모이면 한 자리 앞으로입니다. 2학년 수학에서 두 자릿수 더하기 두 자릿수를 계산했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각 자리의 숫자를 맞추어 적고 1의 자리부터 10의 자리까지 더한 값을 차례대로 적어주는 거였어요. 물론 1의 자리나 10의 자리에서 받아올림이 있으면 10의 자리로 혹은 100의 자리로 올려서 계산을 했지요. 확실해요? 기억이 가물가물할 땐 QR코드로 공부해요. 한번 선생님과 함께 QR코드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스마트 기기에서 QR코드를 실행할 수 있는 어플을 실행을 하고요. 선생님도 QR코드 인식을 할 수 있도록 실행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책에 있는 QR코드를 그대로 갖다 대고 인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위에 새로운 창이 뜨지요. 그때 클릭을 해봐요. 자, 그러면 2학년 때 배운 내용들을 공부할 수 있는 이 동영상이 재생이 되네요.
받아올림한 것을 작게 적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 1과 7을 더해서 8, 이것을 10의 자리에 써서 나타내 주는 거죠. 또 76에 8을 더하려고 합니다. 자리를 맞춰 써주고.
끝까지 스스로 공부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손가락 1 활동 1로 넘어갈게요. 활동 1에는 바둑돌이 필요해요. 만약에 바둑돌이 없다면 색깔이 다른 색종이 두 장을 잘라 써도 좋고요. 부엌에 있는 여러 가지 콩을 이용해도 좋아요. 215 더하기 338을 알아볼게요. 먼저 여러분 바둑알을 자리값에 맞춰서 215를 놓을게요. 100의 자리에는 바둑알 2개, 10의 자리에 하나, 1의 자리에는 5개예요. 또 덧셈이니까 그 아래에 338을 놓을 건데 선생님은 검정색 바둑알을 이용했습니다. 300, 10의 자리 3, 1의 자리 8개예요. 1의 자리부터 확인해 볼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10이라는 숫자에서 이 1이라는 것은 1이 10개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1의 자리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 8, 9, 10. 이 10개는 변신을 합니다. 1단계 변신을 해서 10의 자리 하나로 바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3개가 남죠? 이 3개의 바둑알은 1의 자리에 가지런히 올려놓고 변신한 1개의 바둑알이 10의 자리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면 남은 바둑알을 살펴보면 100의 자리에 5, 10의 자리에 5, 1의 자리에 3, 553이 되지요. 지금부터는 이 방법으로 책 9쪽에 있는 내용들을 함께 해볼게요. 선생님과 함께 327 더하기 418을 해볼 겁니다. 자, 먼저 327을 자릿값에 맞춰 놓아요. 2는 10의 자리에 2개, 1의 자리에는 7개나 놓아야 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자, 그 다음에 418은 검정 바둑알을 이용할게요. 100의 자리에는 4개, 셋, 넷. 10은 10의 자리 1개, 그 다음에 1의 자리 8개를 놓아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자, 이제 다 바둑알을 놓았으면 1의 자리부터 확인해야겠죠? 1의 자리에 1부터 10개는 10의 자리 하나로 변신할 거예요. 자, 10개는 10의 자리 1개로 올라갔습니다. 1의 자리에 있는 남은 바둑알은 가지런히 정리해 놓아요. 위로 가지런히 모아줍니다. 자, 다 계산하고 나니 100의 자리에는 바둑알 7개, 10의 자리에는 4개, 1의 자리는 5개가 남았네요. 745입니다. 10쪽과 11쪽에는 받아올림이 두 번 있어요. 받아올림이 두 번 있긴 하지만 선생님하고 공부한 방법 그대로 하면 되니까 한번 도전해 보아요. 이제 배운 내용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차례예요. 바로 정리하기입니다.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는 각 자리에 숫자를 맞추어 적고 1의 자리부터 100의 자리까지 더한 값을 차례대로 적습니다. 받아올림이 있는 경우라면 1의 자리는 10의 자리로, 10의 자리는 100의 자리로, 100의 자리는 1000의 자리로 받아올려 계산합니다. 개념을 한 번 더 다지고 싶다면? 그렇죠. 여기 QR코드로 한번 확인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주제, 가자 보물섬으로 출발해 볼게요. 2학년 수학에서 여러분은 두 자릿수 빼기 두 자릿수를 계산했어요. 계산하는 방법은 각 자리의 숫자를 맞추어 적고 1의 자리부터 10의 자리까지 빼준 값을 차례대로 적어주는 거였어요. 여기에서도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뺄 수는 없으니까 받아내림이 필요하다면 10의 자리에서 1의 자리로 받아내려서 계산했었습니다. 이번에도 작년에 배운 내용이라 기억이 가물가물하다면 어떡해? 역시 척하면 딱이네요. QR코드로 공부할 수 있죠? 바둑알로 공부하는 세 자릿수 빼기 세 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74 빼기 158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바둑알 374를 자릿값에 맞추어서 놓습니다. 흰 바둑알 3개, 7개, 4개를 놓았죠? 여기에서 1의 자리부터 차례대로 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4에서 8을 뺄 수 없죠? 우리는 10의 자리에서 빌려올 거예요. 10의 자리 1은 아까 1의 자리 10개라고 했죠? 그래서 바둑알로 10개를 1의 자리에 놓아줍니다. 자, 여기에서 차례대로 8개를 지워서 없애줘요. 남은 바둑돌은 1의 자리 위로 가지런히 정리를 합니다. 다음은 10의 자리를 빼야겠죠? 5를 빼기 위해서 위에부터 하나, 둘, 셋, 넷, 5개를 지우고 남은 하나는 위로 가지런히 정리를 해주고 다음 100의 자리는 3에서 1을 빼면 되니까 하나를 지우고 남은 바둑알을 정리해서 216이 되었어요. 답은 216이라고 적으면 되겠죠? 그러면 이 방법대로 함께 해볼게요. 자, 478 빼기 269입니다. 그러면 흰 바둑돌로 선생님이 478을 놓아볼게요.
70은 10의 자리에 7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8은 1의 자리에 8개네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러면 아까 1의 자리부터 차례대로 뺀다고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 8에서 9를 뺄 수 없어요. 10의 자리로부터 도움을 받아야겠네요. 1단계 변신을 하면 10의 자리에 있는 바둑알 하나는 1의 자리 10개로 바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를 다 놓았어요. 그러면 이제 9개를 뺄 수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를 빼고 나머지 바둑알은 위로 가지런히 정리합니다. 9개가 남았네요. 자, 10의 자리는 60을 빼야 되니까 6개를 바둑알을 제거해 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6개를 빼고 나니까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100의 자리에서도 400에서 200을 빼니까 2개를 지우고 나면은 남는 건 209가 남았어요. 자, 책에다가 209라고 적으면 됩니다. 나머지 두 문제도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아요. 자, 그런데 공부를 하다 보면은 도움자료라는 말을 만날 수도 있어요. 자, 도움자료 1-1이라고 적혀 있지요? 이 자료는 우리 수학톡톡 맨 뒤에서 찾을 수 있어요. 자, 뒤로 가면 이렇게 많은 도움자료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수학톡톡을 공부할 때 필요한 자료들이에요. 우리가 필요한 건 도움자료 1-1이었죠? 여기 도움자료 옆에 있는 숫자에 맞춰서 자료를 찾았더니 보물지도 스티커가 나왔어요. 이 보물지도의 스티커는 활동 방법에 사용법이 나와 있습니다. 4개의 뺄셈식을 계산을 하고 4가지 그림 조각을 찾아서 보물지도를 완성하는 내용이에요. 자, 이 보물지도에 있는 숫자가 아마 뺄셈의 답일 거예요. 계산을 바르게 하고 지도를 완성해서 친구들과 함께 비교해 보세요.
자, 이제 뺄셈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차례예요. 세 자릿수 빼기 세 자릿수는 각 자리의 숫자를 맞추어 적습니다. 1의 자리부터 100의 자리까지 차례대로 빼준 값을 적는데 만약에 받아내림이 필요하다면 10의 자리에서 1의 자리로, 100의 자리에서 10의 자리로 이렇게 받아내림을 해서 계산합니다. 더 공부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QR코드로 확인합니다. 선생님과 공부해본 1단원 덧셈과 뺄셈 어땠나요? 더 쉽고 재미있지 않았나요? 다른 단원들도 수학 교과서 진도에 맞추어서 여러분 스스로 공부해보면 참 좋겠습니다. 개념과 원리를 공부한 다음에 수와 연산 따라잡기를 해보세요. 지루하기만 했던 셈이 즐거워지고 또 실력이 쌓이면서 수학 자신감이 쑥쑥 늘어날 거예요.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서 QR코드를 인식하고 평가문항 5개를 해결한 다음에 보충학습까지 할 수 있어요. 자, 3학년 1학기에는 모두 25단계까지 있는데 선생님과 공부한 내용은 모두 1부터 7단계에 해당이 됩니다. 선생님하고 같이 1단계를 같이 해볼게요. 여러분이 공부하는 날짜를 쓰면 되겠어요. 4월 20일 날 개학을 하죠? 4월 20일. 그 다음에 스마트 기기가 있다면 QR코드를 실행할 수 있는 어플을 실행을 하고 QR코드를 인식합니다. 인식하면 또 이렇게 우리 평가 자료를 연결할 수 있어요. 클릭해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수화연산 따라잡기 문제가 보이나요? 그러면 시작하기를 누릅니다. 수화연산 따라잡기 1단계 받아올림이 없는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 시작해 볼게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123 더하기 345인데 3 더하기 5는 8, 2 더하기 4는 6이니까 6을 클릭하고 정답 확인. 정답이라고 해요. 다음 문제. 4 더하기 5는 9, 7 더하기 2도 9, 3 더하기 2는 5니까 599네요. 정답 확인. 정답이었어요. 다음 문제도 풀어볼게요. 아유, 이런 문제는 뭐 보나마나 그냥 옆으로 연결해볼까요? 정답을 누르면 오답이에요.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6 더하기 3, 5 더하기 4, 7 더하기 2, 999, 999예요. 정답이에요. 자, 다음 문제.
723 더하기 254. 아, 선생님은 세로셈이 좀 어려운데. 자, 계산을 해보니까 987. 정답. 오답이네요. 정답 해설보기를 보니까 1의 자릿수끼리 더하고 10의 자리끼리 100의 자릿수끼리 더해서 아, 977이구나. 모르는 내용은 이렇게 확인도 할 수 있네요. 그러면 결과를 보니까 선생님은 5문제 중에 3문제만 맞아서 다시 도전을 해야겠어요. 그러면 이 문제를 끝내고 다시 한번 도전해 볼 거예요. 시작하기. 자, 3 더하기 5는 8, 2 더하기 4는 6이니까 10의 자리는 6이었어요. 다음 문제. 4 더하기 5는 9, 7 더하기 2도 9, 3 더하기 2는 5니까 599. 쉽게 풀 수 있었어요. 자, 선생님이 틀렸던 문제, 다음 문제 한번 침착하게 풀어볼게요. 2 더하기 6은 8이고 9 더하기 0은 9, 9, 2 더하기 4는 6이니까 698이네요. 4 더하기 5도 9, 3 더하기 6도 9, 5 더하기 2는 7, 799. 아마 이번에 맞았어요. 다음 문제는 756 더하기 243이니까 자릿값을 계산해 보면은 999. 정답. 마지막 문제. 723 더하기 254는 977이네요. 정답을 적어볼게요. 977. 네. 이번에 결과 보기를 보니까 아까보다 잘했죠? 모두 다 통과. 이렇게 문제를 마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스마트 기기가 없을 때는 컴퓨터로도 해결할 수 있어요. 우리 에듀스 충남에 들어와서 그 다음 교수학습 자료실에 맨 아래 수와 연산 따라잡기가 있어요. 이것을 클릭하면은 우리가 3학년 1학기에 제공되는 수와 연산 따라잡기 1단계부터 아래로 쭉 내려보면은 25단계까지 확인할 수 있어요. 선생님하고 풀었던 내용은 1단계였으니까 클릭해서 같은 화면이 나오니까 충분히 해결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이 계산한 결과가 통과 혹은 재도전이 나왔다면 수학 톡톡에다가 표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좀 더 공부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같은 방법으로 보충학습을 할 수 있겠죠? 수학은 자신감이 곧 실력이에요. 기본 개념부터 원리까지 재미있게 깨우쳐서 우리 같이 수학 실력을 높여봐요. 그럼 안녕!